며느리가 좋아하는 시어머니 TOP5. 이것만 안 해도 반은 성공. 1번. 불쑥 방문 금지. 근처 왔는데 들를게 NO. 최소 하루 전 연락은 기본. 며느리도 준비할 시간이 필요합니다. 2번. 비교는 독입니다. 옆집 며느리는, 친구 며느리는 절대 금물. 우리 며느리가 최고라고 말해주세요. 3번. 육아 간섭 자제. 애가 추워 보여. 왜 이런 걸 먹여? 조언을 구하면 그때 말씀하세요. 요즘 육아는 다릅니다. 아들 편 들기 STOP. 우리 아들이 얼마나 힘든데 며느리도 누군가의 소중한 딸입니다. 공평하게 아니면 중립으로. 5번. 고맙다는 말 한마디. 명절 음식, 청소, 생일 챙기기. 당연한 거 아닙니다. 고마워 한마디가 관계를 바꿉니다. 거창한 게 아닙니다. 그저 며느리도 사람이라는 것만 기억하세요. 구독, 좋아요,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.